안녕하세요. 타로제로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겨울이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라는 주제의 힐링카드 타로 리딩을 준비했습니다. 올 겨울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또 내가 어떤 것에 좀 중점을 두면 좋을지, 내가 힘든 순간 어떤 생각을 하면 좋을지 전반적인 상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는 메시지가 써있는 카드 네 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메시지 내용 같은 것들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아래에 그려져 있는 예쁜 이미지만 보시고 한 번에 손이 가거나 눈이 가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잠시 후 나오는 영상에서 내가 선택한 카드의 아랫부분에 있는 번호를 확인하시고 그 번호에 해당하는 타로 리딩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게 좀 잘 맞지 않는 분들은 일 번부터 사 번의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타로제로 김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겨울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올 겨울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 또 나에게 내가 예상치 못했던 기쁨 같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을지, 좀 어떤 감정이, 어, 나를 또 좀 지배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이 첫 번째 카드는 현재 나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조금 내가 굉장히 좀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모습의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 일 번 분들께서 현재 굉장히 좀 지쳐있고 힘들고 이것저것 뭐 물리적인 부분, 또 뭐 육체적인 부분, 또 감정 소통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 다 모두 좀 힘들다라는 의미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우선 좋은 거는 올 겨울이 지나면서 아마 올 겨울을 통해서 나를 힘들게 했던 것들이 지금 떠나갈 수 있다는 이제 그런 메시지가 지금 떴네요. 자, 보겠습니다. 음. 아, 약간 내가 이제 현실적이고 감각적인 부분과 내가 추구하는 것, 이상적인 것, 이런 것들 사이에서 조금 갈등이 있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이번 겨울을 통해서 우리 일 번 분들이 아, 내가 지금 원래 내 이상, 내가 바라는 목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지금 현실에 너무 따라가고 있, 있었구나 라는 걸 조금 깨닫게 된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버릴 것은 버리고 정리할 것들은 좀 정리하고 현실적으로 끌려가는 이 관계를 뭔가 정리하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게 인간관계의 모습이실 수도 있지만 또는 음, 어떤 꼭 인간관계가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에서 내가 정말 뭐 먹고 사는 문제, 생활하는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묶여 있는데 그 부분을, 그 부분을 과감하게 뭔가 끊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정말로 만약에 나를 힘들게 하는 인간관계라던가 힘들게 하는 연인이라던가 주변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그거를, 어, 뭐 정도 들었기도 하고 또 어쨌든 나도 외롭다 보니까 함께 하고는 있지만 사실 너무 힘들기도 하고 지쳐있기도 하다 하시는 분들께는 올 겨울 내가 이제 그 관계를 정리할 수 있는 힘이 좀 생기고 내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좀 생기면서 관계 정리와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의미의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이게 애정에서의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고 또는 친구라던가 지인들과의 관계에서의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고 힘들게 하는 관계를 좀 과감하게 좀 정리하고 새로운 관계로 약간 진일보해 나가는 그런 느낌들이 좀 있고요. 내 생각, 뭐 나의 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외부가 아니라 나한테 좀 중심이 되면서 나한테 이로운 쪽으로, 나한테 필요한 쪽으로, 내가 최우선이 되는 쪽으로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에너지의 전환이 지금 보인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우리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지금은 힘들고 여러 가지로 뭐 불평불만 뭐 또는 어 주변 상황이 안 좋은 것들이 있어도 그 상황에 굉장히 좀 따라가고 있다거나 끌려가고 있다는 느낌이지 과감하게 내가 뭔가 딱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데 아마 올 겨울이 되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정리정돈 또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이 좀 생기고 또 새로운 사람들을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인간관계에서도 어떤 것들이 좀 이렇게 재산이 늘어나는 느낌처럼 좋은 사람을 만나서 함께 그 좋은 사람이 재산으로 발, 발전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의 카드들이 좀 떠요. 근데 아마도 지금 마음에서는 좀 불안하신 것 같아요. 아, 과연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까? 커다란 어떤 변화가 가능할까? 아, 내가 생각해도 이대로 가는 건 아니라는 건 알긴 알겠는데 나 그닥 변화하지 못할 것 같은데 나 계속 이렇게 가다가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약간 부정적인 생각도 좀 할 수도 있고 그나마 이거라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괜히 과감하게 시도했다가 이것까지도 잃어버리면 어떡해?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과감하게 지금 시도를 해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모든 중심을 나 자신에게 생각을 하시고 내가 우선이고 이게 나한테 필요한 건지 내가 정말 좋아한 거, 좋아하는 건지 내가 이로운 건지 내게 이로운 건지 요걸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어, 내가 우선이 되어서 어떤 결정 같은 것들을 좀 하라는 의미로 의미로 카드들은 지금 약간 전개되고 있는 것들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타로 리딩의 주제가 뭐냐면 겨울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겨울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는 네가 지금 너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또는 직업일이라던가 일이라던가 어떤 공간과 관계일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멈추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잖아. 아 근데 지금 너 거, 네가 네 스스로를 한번 봐봐. 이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그게 너한테 지금 어울리는 거야? 원래 그게 네 색깔이야? 아, 네가 원했던 게 이거야? 이거 아니잖아. 그럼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뒷일 생각하지 말고 한번 새롭게 도전해봐. 시작해봐. 관계의 변화를 가져봐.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올 겨울을 통해서 관계의 변화라던가 내가 속해 있는 부분에서 뭐 그게 사람들일 수도 있고 조직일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변화를 통해서 뭔가 새롭게 나아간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우리 일 번 분들이 착하신 분들이에요. 마음이 좀 어, 착하고 정도 많고 사람들하고 인간관계를 맺으며 쉽게 정리하지 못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내가 힘들어도 따라가는 것도 있고 또 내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잘 못하시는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관계는 굉장히 성숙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변화하는 방향으로 올 겨울을 통해서 간다고 나와 있으니까 괜찮고, 혹시라도 이 그림처럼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힘들었던 분들은 그런 부분, 부분들도 굉장히 좀 이렇게 만회되는 느낌이에요. 경제적인 부분도 많이 좋아질 수 있다고 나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아, 내 머릿속에서 계속 그 들리는 그 생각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 아이디어를 찾아서 가는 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께서 올 겨울 생활하시면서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하면 좋을지 레노먼드 카드를 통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어떤 부분들을 내가 좀 조심하고 신경 쓰면 좋을까요? 자, 혹시라도 어려움이 있거나 그럴 때, 고민스러울 때 어떻게 좀 하면 좋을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음. 아, 진짜 힘드신가 보다. 야, 여기서도 지금 이 카드가 나와있고, 제가 항상 타로 리딩을 할 때 첫 번째 카드는 현재 나의 모습, 이 질문에 대한 나의 태도, 지금 나의 어떤 에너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지금 너무 힘든 카드가 떴고 마찬가지예요. 아이고 아이고, 왜 그러지? 아, 앞이 보이지 않아. 너무 지금 힘들 것 같아. 답답해. 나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나와 있네요. 아, 계속 머릿속에서도 부정적인 소리만 들린다고 나와 있고요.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은 아, 내가 지금 힘들고 답답하고 그렇지만 뭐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도움일 수도 있고요. 또 에너지가 다시 좀 돌아오면서 괜찮아지는 느낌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내가 좀 조심할 점으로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머리를 좀 쓰라고 나와 있어요. 어떤 것들을 감정을 향해서 간다거나 이러지 마시고, 또 어떤 문제가 산으로 막혀있고 답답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아, 이대로 끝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서 정보를 찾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머리에 좀 꾀를 내라고 지금 나와 있죠. 그리고 내가 힘들다는 소리도 좀 해야 되고, 그다음에 약간 좀 입 바른 소리도 좀 해야 되고, 아쉽다는 소리도 좀 해야 되고, 좀 징징거림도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목소리를 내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나와 있어서 우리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지금 너무 지쳐있는 것도 맞고 에너지 소모가 많은 것도 맞고 앞으로의 삶도 딱히 뭔가 나아질까 두려움도 있는 것도 맞고, 그나마 이게 이거라도 유지하는 게 안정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정보를 좀 찾고 조금 더 알아보고 어, 내 목소리를 좀 내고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충분히 있으니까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손을 좀 내밀고 약간 이런 상황들을 통해서 이 관계라던가 이 나의 상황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조심할 점이라던가 참고해야 될 부분들은 뭔가 정보를 찾고 어, 내 목소리를 내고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좀 찾아봐라. 또는 내 주변 사람들에게 뭔가 도움을 좀 요청해라. 이런 것들이 약간 조언의 메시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이 겨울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는 한번 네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네가 어떤 부분에서 에너지 소모를 하고 있는지, 네가 어떻게 너 자신을 좀 챙기고 뭐, 챙기지 못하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고 어, 그 너를 힘들게 하는 관계라던가 상황들을 좀 개선하고 좀 바꿔봐. 지금 두려울 수 있지만 절대 걱정할 필요 없어. 더 좋은 관계라던가 조금 더 좋은 금전운이라던가 좋은 상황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올 겨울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연말 연초 이 겨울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좀 주는지, 내가 이 겨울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좀 얻을 수 있는지, 어떤 것들을 알게 될지 심볼론 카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카드가 나와 있는 모습에서 내가 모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완벽하게, 좀 성숙하게, 성공적으로 하고 싶다라는 의미의 카드가 떴고요. 전반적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좀 잘 유지되고 있다거나, 굉장히 우리 일 번 카드 선택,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첫 번째 나오는 일 번 카드는 이 질문에 대한 나의 태도, 현재 나의 상황, 나의 어떤 능력 같은 것인데 굉장히 지금 좋은 카드가 떴어요. 그래서 아마, 어, 내가 지금 궁금하고 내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그 이슈에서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 상태라는 느낌도 좀 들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다거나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자, 보겠습니다. 음, 현재 보이는 상황이 나쁘지는 않지만 어떤 전반적인 내 삶에서 좀 용기라던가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걸로 나와 있네요. 자, 현재도 안정적이지만 어떤 변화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여져요. 자, 보겠습니다. 아, 완벽주의자이신가? 더 잘해야 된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나와 있네요. 음. 자, 우선은 우리 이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께 어, 올 겨울이 나에게 주는 목소리, 그 메시지는 저는 이렇게 딱 보여요. 지금 보이는 게 너 스스로에게만 좀 집중하라인 것 같아요. 왜냐면 마음이 굉장히 좀 좋으신 분들이셔서 뭐 가족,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고, 어떤 그 사람의 뭐 걱정이라던가 고민이라던가 상황을 알게 되면 그분을 만나고 있지 않을, 수, 않을 때도 내 머릿속에서 그런 가족이라던가 지인들, 뭐 연인의 그 격, 걱정이 내 머릿속에 가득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주변 사람들에게 좀 희생하고 배려하고 맞춰주고 함께 고민해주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정작 내 자신에게는 좀 신경을 쓰지 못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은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물론 인간관계에서 좋은 사람이라는 이야기 들을 거고, 관계 역시도 안정적으로 잘 간다고 나와는 있지만 나는 행복한 느낌이 지금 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께 올 겨울이 주는 나, 메시지는 네가 하고 싶은 걸 한번 해봐. 주변 상황이라던가 사람들과의 관계라던가 이런 것에 쓰는 어떤 시간 같은 것들을 조금 줄여서 정말 네가 하고 싶은 거 있지 않아? 네가 용기 내보고 싶은 거 있지 않아? 그런 것들에 더 해봐, 대해서 좀 해봐. 왜 자꾸 주변 사람들의 관계라던가 모든 부분에서 너를 이렇게 희생하려고 그래? 약간 이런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께서 완벽하게 모든 것들을 다 하고 싶고, 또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이 사회, 이 조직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성공적이었으면 좋겠고 그런 아름다운 마음들이 지금 분명하게 보이긴 하는데, 그 안에서 나는 과연 지금 행복한가? 아, 나는 내 것을 지금 잘 찾고 있는가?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것들, 나의 어떤, 어떤 욕구라던가 욕망은 지켜주고 있는가?
요걸 한번 조금 고민해 보라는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자, 우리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이 좀 조심할 점이라던가 상황 전, 전개를 서울 레노먼드 카드를 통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의 올 겨울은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될지, 내가 뭘 좀 신경 써야 될까요? 아, 너무 좀 의미는 있고 보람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한 번씩 내 스스로 드는 어떤 공허함이라던가 내 안에서 그 가슴이 이게 그 구멍이 뻥 난 것처럼 좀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들 때, 아, 이게 뭐지? 라던가 나 지금 잘 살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잠깐 하다가 또 외부의 에너지를 쓰고 약간 이런 생각들이 좀 반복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자, 우리 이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워낙 워낙 갖고 계신 재능이라던가 감정 공감력이 좀 뛰어난 분들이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자, 계속 그러게 어떤 변화의 메시지 같은 것들이 지금 오고 있다고 나와 있는데 어디 보자. 자, 여기서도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이 내가 이미 뭔가 신호도 있었고 시그널도 있었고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좀 선을 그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더 공부를 해봐야 되고, 또 이런 부분들은 내가 좀 새로 시작해봐야 되고, 이런 시그널이 지금 충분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과감한 어떤 정리정돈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하고 새로운 나무를 심으라는 의미의 카드가 떠서 새로운 변화를 지금 시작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느낌으로 좀 보이고요. 본인이 알고 있는데 이제 그걸 자르지 못하는 이유가 너무 오래됐다거나 음, 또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과감한 정리정돈을 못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내가 수고스럽게 에너지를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많이 쓰는 것 때문에 내 건강 역시도 굉장히 지금 피곤하고 현재 좋은 상태가 아니라는 느낌도 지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로 내가 이미 알고 있는데 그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리정돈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메시지를 이 겨울이 지금 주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고요. 새로운 나무를 심을 때라는 메시지도 좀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겨울을 통해서 우리 이번 분들은 나 자신에게 좀 집중하는 거, 나의 욕구를 따라가는 거, 내가 힘들 때 힘들다는 이야기를 한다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부분들, 내 시간을 뺏는 부분들에 대해서 약간 가지, 가지치기를 하는 거, 이런 것들, 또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내 주변에 이미 내가 느끼고 있다거나 약간 느낌적으로 알고 있다거나 직관적으로 알고 있다거나 어떤 주변에 어떤 그런 기회라던가 이야기 같은 것들이 이미 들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기회를 과감하게 지금 잡으라는 느낌으로 나와 있어 나한테 한번 맞게 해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갖고 있는 좋은 재능이 조금 낭비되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내 실속을 차리고, 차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나에게 좀 약간 중심을 두고 이십사 시간 중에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시간은 지금 몇 시간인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요렇게 약간 올 겨울은 나에게 좀 집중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라는 느낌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뭐 나쁜 상황들이 나와 있지는 않고 외부 상황들도 좋다고는 나와 있지만 본인이 직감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을 좀 시작하시고 정리하고 어, 또 새로운 어떤 시작 기회 같은 그 메시지를 무시하지 마시고 바로 행동으로 옮겨보시는 그런 좀 조언이 필요하다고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도 올 겨울 나에게는 어떤 의미 있는 일들이 좀 있을지, 올 겨울을 통하면서 내가 어떤 것들을 좀 알게 될지, 또 어떤 선물을 좀 받게 될지 심볼론 카드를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아, 첫 번째 카드에서 이제 이 불새 카드가 나오면 굉장히 이제 큰 변화를 겪고, 겪고 계시거나 변화를 갖고 싶다는 의미예요. 싹 다 바꿔버리고 싶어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몸이 굉장히 안 좋거나 뭐 전반적으로 멘탈이며 몸이며 약간 좀 이렇게 정신이 멘탈 털릴 때, 이럴 때 나오는 의미의 카드이기도 해요. 한번 볼게요. 아, 주변에 좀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들이 없다고 나와 있다. 음. 내 현실이 좀 만족스럽지 않아. 난 변화를 갖고 싶어 라고 나와 있어요. 굉장히 똑똑한 분들이신 것 같고요. 주변 사람들도 인정도 받고 어떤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 역할을 톡톡히 해내시는 분들이라고 지금 나와 있네요. 음. 아, 저는 지금 보여지는 게 우리 삼 번 분들께서 이제 이미 변화를 좀 모색하고 계시다거나 이제 변화를 하려고 결정은 내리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약간 조금 해야겠다는 생각도 있지만 좀 두려움도 있다고 봐야 되고, 괜히 내가 이 일을 시작했다가 또 이, 이 변화를 가졌다가 뭐 제자리로 돌아오면 어떡하지라는 고민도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취업이라던가 일과 관련된 모습이실 수도 있고, 어떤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좀 시작한다거나 뭐 공부를 한다거나 뭐 사업적인 뭐 그런 시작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이 많아서 분명히 내가 이대로는 안 돼. 나 변화를 가져야겠어. 다 확 바꿔버릴 거야. 라는 마음은 강하긴 하지만 상황이 좀 협조해주지 않는다거나 어떤 주변의 그런 분위기들 때문에 망설이고 있다거나 시작을 하려고 하면서도 자신감이 약간 없다는 느낌으로 지금 보이기는 보여요. 그런데 지금 나와 있는 게 어차피 지금 우리 삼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강을 건너신 걸로 나오거든요. 다리가 끊겼어요. 되돌아갈 수가 없어요. 과거로 지금 돌아갈 수가 없다고 나와 있으니까 앞만 보고 내가 결심한 대로 밀고 나가라 라는 메시지를 지금 겨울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올 겨울 네가 지금 겪어가면서 생각보다 어렵기도 할 거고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연결되지 않는 그런 어떤 소통의 부재 같은 것도 겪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너는 새로운 걸 시작했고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어. 그러니까 앞만 보고 가 라는 의미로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조금 시간이라던가 인내심과 성실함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마음 먹고 계신 것들에 대해서 꾸준함으로 밀고 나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요게 올 겨울이 우리 삼 번 분들께 드리는 메시지라고 지금 나와 있고, 어떤 것들이 쉽게 뭐 아주 행운이 막 따르는 것처럼 막 기적적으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꾸준함이 필요할 거야. 하지만 이 겨울이 지나면서 네가 굉장히 발전해 있고 또 굉장히 성장해 있고 하나하나 갈 때는 별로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몇 달이 지난 이후에는 굉장히 성숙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서 지금 조금 답답하시고 걱정스러울 수 있겠지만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게 이 우리 삼 번 분들에게 드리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앞만 보고 꾸준하게 가라는 그런 이야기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워낙 지금 내가 음, 현실을 바꿔야겠다는 의지라던가 생각은 지금 강한데 현실이 너무 도와주지 않고 또 내 주변에서 사실은 좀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도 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사람들하고 어울리나, 어울리나 어, 또 가족들이 어떤 이야기를 주로 어떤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어떤 말투를 쓰고 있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게 나의 의지를 좀 살려주기도 하고 나의 의지를 좀 꺾기도 하고 나를 약간 주저앉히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주변 사람들의 영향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삼 번 분들은 주변 사람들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는 my way, 나의 길을 갈 거야 라는 마음으로 그냥 꾸준히 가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가다 보면 분명히 지금 목적지에 도착을 할 텐데 중간중간 되돌아가야 되나? 근데 되돌아갈 수는 없어요. 되돌아간다고 해서 좋아질 건 없기 때문에 그냥 앞만 보고 가라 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럼 레노먼드 카드를 통해서 우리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이 어떤 걸 좀 조심하시거나 어떤 것들을 좀 신경 써야지 한 번 더 볼게요. 자, 우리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어떤 것들을 좀 조심하면 좋을까요? 자, 아, 우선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클로버라는 카드가 뜨게 되면 타고난 재능이 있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약간 어쩌면 내가 좀 쉽게 가고 싶은 마음이라던가 요행을 바라는 마음 때문에 나올 수도 있어요. 아유, 근데 진짜 재주가 많은 분이라고 나오네요. 음. 아, 이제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잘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좀 있으신가 보다. 음. 자, 우선 여기서도 구름으로 가려져 있어서, 그러니까 너의 지금 실력이라던가 너, 너, 너의 능력이 좀 충분해. 그래서 지금 뭔가 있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지금 변화를 가지려고 준비하고 있잖아. 이미 시작을 했잖아. 앞에 구름으로 가려서 잘 보이지 않아서 두렵지? 걱정하지 마. 앞으로 나아가. 시작하기만 하면 너, 네 앞에는 문이 열려 있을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서 무조건 고고싱이에요. 이건 무조건 직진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음 먹고 계신 것들, 지금 시작한 것들 뒤 돌아보지 마시고 앞만 보고 가, 가시라는 메시지를 우리 올 겨울이 주고 있으니까 그거 조금 참고, 참고해 보시고, 이 겨울 동안은 조금 답답하다거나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아마 삼, 사월 되면서 확 달라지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미리, 미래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한 계단 한 계단 차근차근 차근 하세요. 오늘 조금 하고 내일 조금 하고 그러면 야, 이러다가 언제 가겠냐? 이럴 수 있어도 몇 달 후에는 확 달라져 있을 수 있다고 나오니까 그 부분 좀 신경 쓰시고 참고하셔서 그냥 앞만 보고 가라 라는 조언을 주고 있으니까 본인 자신한테 한번 맞게 해석을 해보시면 좋은데요. 너무 지금 큰 재능을 갖고 있어서 이대로 있는 것은 안 되고 변화를 과감하게 지금 가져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이 구름이 두려움이거든요. 요걸 좀 약간 문제가 있는데 요 구름만 넘게 되면, 두려움만 건너게 되면 어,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새로운 문이 열려 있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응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건지는 몰라도 그러고 머릿속에서 지금 생각을 하면서 아직 시작을 못하고 계신 게 있다고 하면 무조건 시작해 보세요. 그럼 올 겨울이 지나면서 분명히 봄이 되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자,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겨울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올 겨울 내가 어떤 것들을 좀 얻게 되고 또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고 어떤 것들을 느끼게 되고 어떤 선물들을 받게 될지, 올 겨울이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타로 카드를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 카드는 실제로 행운이라는 의미가 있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자기 삶에 대한 어떤 믿음이라던가 난 참 운이 좋은 사람이야, 운이 따르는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또는 이제 곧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란 어떤 예고이기도 해요. 자, 보겠습니다. 아, 열심히 살아온 분들이라고 나와 있네요. 꾸준하게 해왔다. 아, 그래서 좀 지쳐있긴 하지만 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보여지네요. 자, 아, 약간, 어, 우선은 좀 좋은 걸 말씀을 드리면 우리 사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여자분들이시고 또는, 어, 만약에 내가 뭐 가정이 있다, 이미 결혼을 했다, 뭐 이런 분들이라고 하시면 정말 올 겨울에 조금 기적적으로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게 어떤 것인지는 모르겠어요. 첫 번째로는 물질적으로 좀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좀 집안에 좋은 소식 같은 것들이 있다는 느낌으로 보실 수도 있어서 좋은 일들이 예고되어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 이유가 굉장히 그동안 아주 성실하게 좀 이성적으로 꾸준히 열심히 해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많이 지금 지쳐있긴 하지만 이렇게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해왔다고 나와 있고, 남들이 안 된다고 할 때 포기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번 끝까지 할 거야 하는 식으로 어떤 뭐 인내심, 뭐 최선을 다하는 거, 조금 답답하다고 할 정도로 고집스럽게 내 어떤 그걸 밀고 나가는 이런 능력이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올 겨울에 내가 그동안 그렇게 좀 주장했던 것들, 고집했던 것들, 막 이런 것들이 우리가 볼 때는 아, 말도 안 돼, 저게 되겠어? 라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좋은 기적적인 일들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 사람들은 약간 좀 거짓말 아니야? 뭐라던가 좀 시기 질투하는 이야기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사 번 분들께는 좀 좋은 일들이 있다고 나와 있어서 올 겨울이 우리 사 번 분들께 주는 메시지는, 아, 사람이 꾸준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다 보면 반드시 결과는 있구나 라는 걸 뭔가 알게 된다고 나와 있고요. 아, 나는 참 운이 따르는 사람이야 라는 것도 알게 된다는 느낌으로 나와 있고요. 사람이 때로 고집해야 될 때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라 내 주장을 밀고 나갈 필요도 있어 라는 것도 알게 된다는 의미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어떤 계획을 하고 계신지, 어떤 상황이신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올 겨울 나에게 남들이 조금 부러워할 정도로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이 있다는 느낌도 좀 있고요. 내 스스로 내가 지금 추구하고 있다거나 추진하고 있는 그 일들에 대해서 믿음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들이 있다고 나와 있어요. 뭐 나온 대로 보자고 하면 만약에 뭐 임신이 안 돼서 뭐 고민이신 분들은 임신운 같은 걸로 사실은 보실 수도 있고요.
어떤 나의 아이가 나온다는 거는 음, 나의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뭐 작품이 나온다, 어, 어떤 내 프로젝트가 완성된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굉장히 뭐 좋은 결과가 있다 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이 되는데, 사실 조금 우리가 볼 때, 어, 저 정도의 결과는 좀 말도 안 되잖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병원에서 우리 사번분들한테 뭐 임신이 절대 될 수 없습니다. 모든 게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뭐 체질 개선이라던가 강력한 믿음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임신이 된다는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 짧은 기간 안에 책을 쓰는 건 불가능해. 그럼 이제 뭐 그게 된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어서 올 겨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자신감, 믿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강해지고, 아, 나는 운이 따르는 사람이구나, 뭐 신의 은총을 받고 있구나, 우주가 나를 도와주고 있구나, 사람이 마음을 먹고 열심히 하면, 강력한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된다고 나와 있어요. 너무 좋게 나와 있네요. 자, 레노먼드 카드를 통해서 뭐 조심할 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뭐 그 동안도 좀 굉장히 성실하게 열심히 해오신 분들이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이게 뭐 기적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원래도 그러니까 해오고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의 결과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올 겨울 아, 나한테는 어떤 상황이 있을지, 내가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지 한번 볼게요. 자, 됐습니다. 여섯 장. 자, 새로운 문을 열고 들어가는 열쇠를 상징하는 카드가 일 번에 떴고요. 아, 그러게 뭔가가 지금 있다, 꾸준히 해왔다고 나오시네요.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잘 모르겠다고 나와 있는데, 아, 목적지에 도착한다고 나온다. 아, 너무 좋네. 아, 우선 딱 지금 내가 계획하고 있는 그 목적지가 쉽지 않을 것 같지만 도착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가 원하는 게 뭐, 무엇이든 간에 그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지금 나와 있는데, 사실 건강적인 부분에서 에너지 소모가 좀 뜨다 보니까 이 그림들처럼 굉장히 지쳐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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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조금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나와 있고요. 만약에 우리 사 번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여성분들이셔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여성분들인데 내가 솔로다 하시는 분들께는 올 겨울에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는 것도 지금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내 일을 열심히 했을 뿐인데 남자친구도 생겼어? 일 수도 있어요. 또는 이미 남자친구가 있다거나 배우자가 있는 분들은 어, 어떤 그 남, 남편, 남자친구에 되게 응원을 받게 된다는 의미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레노먼드 카드를 통해서도 뭐 조심할 점은 건강관리 제일 중요하기도 하죠. 에너지 소모가 너무 많으니까 그거 좀 조심해라 라고 나와 있고, 지금 보기에는 답이 없어 보여도 네가 목적한 바, 목표에 올 겨울 중으로 도착한다라고 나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거 없고, 지금 뭘 하시든지 간에 늦어도 이월 달까지 앞으로 삼 개월 사이에는 이룰 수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그대로 밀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해서, 어, 내가 중심 잡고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틀리지 않았다, 잘하고 있다, 나는 능력이 있다, 넌 정말 우주와 하나가 되어서 신의 은총을 받고 있어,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겨울이 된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